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4월 15일 수요일입니다. 물대상으로 조금 물때인데요. 저는 오늘도 낙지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사실 어제 낚시를 하고 영상을 촬영했는데 거의 5시간 동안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약간 제대로 찍지 못해서 오늘 다시 재도전으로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오늘 조금 물때 10시쯤 간조입니다. 지금 시간이 9시 1분, 1시간 있으면 완전히 간조겠네요. 거의 끝 날물 같습니다. 일단 12시까지 열심히 던져 보겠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은 바람이 그렇게 심하게 불지 않아서 정말 정말 좋네요. 물색도 굉장히 좋습니다. 낙지들이 있다면 에기를 보고 잘 붙겠네요. 오늘 장비와 채비, 랜턴이 안되네. 에깅 전용대 8.9피트 M대입니다. 3000번 릴에 합사 1호 dodo에기 카키색이네요. 제가 아직까지 정확한 에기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네, 핀돌에, 죄송합니다. 스냅돌에 8호, 봉돌 5호, 단차는 거의 20cm 가까이 되겠네요. 에기에 축광을 시켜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축광기를 선물해 주신 순천 낙지 형님 잘 쓰겠습니다. 일단 오늘 낙지 목표 3마리를 목표로 열심히 던져 보겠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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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야? 갑오징어 같은데? 아닌가? 입질 받았는데. 뭐지? 오, 갑오징어다. 에기를 가져가는 입질을 받았는데요. 갑오징어 같습니다. 오, 맞다, 맞다. 오. 오이구. 짜. 아, 얼떨결에 낙지를 잡으러 왔다가 올해 첫 갑오징어를 잡아버렸네요. 사이즈가 좋습니다. 우와, 저의 올해 첫 갑오징어입니다. 오, 좋습니다. 방금 갑오징어가 한 마리 나왔는데요. 나오라는 낙지는 안 나오고 갑오징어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그래도 갑이라서 기분은 좋습니다. 지금 11시 10분인데요. 거의 2시간 정도 꽝 치다가 그래도 갑이가 한 마리 나와줘서 괜찮네요. 왔다. 오케이. 이것도 갑오징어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휴, 뭔 일이래? 이 녀석도 에기를 가져가는 입질을 받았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우와, 좋다. 살짝 걸렸네. 보이시죠? 살짝 걸렸습니다. 우와. 오. 올해 저의 두 번째 갑오징어네요. 처음 잡았던 곳으로 다시 처음 갑오징어를 잡았던 곳으로 캐스팅해서 잡은 녀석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갑오징어를 암놈 순놈을 구분하지 못하는데요. 이 녀석이 좀 작거든요. 둘 중에 한 놈은 순놈이겠죠. 지그시 딸려오는데 오케이, 왔어. 오케이. 이 녀석도 갑오징어 같습니다. 맞아. 오, 뭔 일이래. 오늘 지금 세 번째 갑오징어를 잡아내고 있네요. 오늘 무슨 날인가? 와, 보이시죠? 오늘 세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우와, 오, 사이즈 good. 와, 빵이 어마어마하네요. 우. 오늘 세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입니다. 이 녀석은 제 생각인데 에기를 붙잡고 있다가 제가 살짝 견제를 주니까 쭉쭉 빨았다는 느낌? 그 느낌을 받고 챔질했습니다. 아, 사이즈 좋습니다.
방금 세 번째 갑오징어를 잡았습니다. 지금 저는 집어등이 없이 한눈에도 보이시죠? 어두운 곳으로 캐스팅을 해서 갑오징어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dodo에기 카키색 에기에 축광을 시켜서 낚시하고 있습니다. 앞에 인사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축광기를 저에게 주신 순천 낙지 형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형님 덕분인 것 같네요. 지금 11시 43분, 앞으로 한 20분 정도 더 던져보고 오늘은 철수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12시 12분입니다. 오늘 처음에 낙지 3마리가 목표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낙지가 한 마리도 안 나왔네요. 대신 저도 그렇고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좋아하시는 봄 갑오징어가 3마리 나와서 기분은 좋습니다. 이제 사실 저는 5월부터 갑오징어 낚시를 다녀볼까 생각했는데 생각지도 않게 오늘 갑오징어가 3마리나 나와줘서 확실하게 결정된 건 아니지만 일단은 낙지 위주로 하고 5월이 되면 본격적으로 갑오징어를 찾아서 낚시 다녀볼 생각입니다. 운이 좋게 오늘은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솔직히 아쉬울 건 없네요. <laughs> 아쉬울 게 없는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진실의 방입니다. 사이즈가 꽤 좋은 봄 갑오징어 3마리. 낚아 올릴 때도 그렇지만 지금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좋습니다.